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의멘탈 TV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세력의 의도된 설계를 낱낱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세력 월가가 설계한 비트코인 ETF는 헤지펀드의 놀이터입니다. 요즘 비트코인 투자하시면서 이런 생각 한번 안 해보셨나요? 아니, ETF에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오는데 왜 비트코인은 안 오르는 거지? 4년 사이클이 끝났다는데 하락장이 시작된 건가? 2025년 8월부터 시작된 고통의 시간들이 절망적이고 지옥 같으시죠? 저도 똑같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아, 이래서 안 올랐구나 딱 이해가 되실 겁니다. 월가의 헤지펀드들이 뒤에서 어떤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지 그 악마 같은 의도를 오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보시죠. 자, 먼저 현재 비트코인 ETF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보시죠. 2024년 1월 미국 게리 겐슬러 아시죠? 미국 게리 겐슬러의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결국 승인했습니다. 그 이후로 어마어마한 자금이 들어왔죠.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 총 자산 규모가 얼마인 줄 아세요? 약 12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176조 원입니다. 그런데 ETF 중에서 현재 가장 큰 규모는, 즉 1위가 블랙록의 IBIT, 바로 요거죠. 30만 5천 BTC를 보유하고 있고요. 30만 5,614의 BTC. 물론 이건 매일매일 틀리겠죠. 2위가 그레이스케일 27만 9,330 BTC. 그 뒤로 뭐 피델리티, 아크 인베스트, 비트와이즈가 이런 식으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ETF 중 1위인 블랙록의 IBIT 상위 보유자를 한번 이렇게 보시면요. 개인 투자자들이 아닙니다. 월가의 그 악명 높은 헤지펀드들이에요. 여기 보시면 헤지펀드들이죠. 밀레니엄 매니지먼트, 제인 스트리트 캐피털, 골드만삭스 다들 알고 계시죠? 월가의 큰손들, 세계 최대 헤지펀드들입니다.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헤지펀드들이 비트코인을 믿어서 샀을까요? 아니면 비트코인의 미래를 보고 장기 투자하려고요? 절대 절대 아닙니다. 나쁜 놈들 완전 다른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베이시스 트레이드라는 걸 하고 있었어요. 자, 베이시스 트레이드가 뭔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베이시스 트레이드란 현물 시장과 선물 시장의 가격 차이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비트코인 현물 가격이 10만 달러인데 3개월 뒤 만기 선물 가격이 10만 2천 달러라고 해봅시다. 그럼 헤지펀드들이 뭘 하냐? 현물 ETF를 10만 달러에 사고 동시에 CME 시카고 거래소에서 선물을 10만 2천 달러에 공매도 칩니다. 그러면 3개월 뒤 만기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현물이랑 선물 가격이 같아지잖아요. 그 2천 달러의 차이, 그게 그냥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무위험 수익으로 먹는 겁니다. 즉 현물과 선물의 가격 차이를 이용해 수익을 창출하는 전략, 그것이 바로 베이시스 트레이드예요. 근데 여기서 더 충격적인 게 있습니다. 시카고 거래소 CME에서는요, ETF 현물을 산 증거금으로, ETF를 매수한 증거금으로 1대1 비율로 공매도를 칠 수 있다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100억 원어치 ETF 현물을 사면 그걸 증거금으로 100억 원어치 공매도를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지펀드들 입장에서는 비트코인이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는 겁니다. 현물을 사서 현물이 롱이잖아요. 현물 롱이랑 선물 숏이 1대1로 상쇄되니까요. 그냥 그 가격 차이, 즉 스프레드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 아서 헤이즈가 이랬습니다. 비트맥스 창업자 아시죠? 아서 헤이즈가 그들은 비트코인을 길게 보지 않습니다. 그냥 연방자금보다 몇 포인트 더 높은 이득을 위해 우리 모래상자에서 놀 뿐입니다. 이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래서 ETF는, 비트코인 ETF는 헤지펀드의 놀이터라고 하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자, 지금부터 보실 차트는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보유량 대 CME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을 한눈에 비교한 on-chain 데이터입니다. 자, 이게 얼마나 심각하냐를 잘 한번 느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충격 포인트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 언제 나왔죠? 2024년 1월 11일 날 출시됐습니다. CME 비트코인 선물 미결제 약정이 2024년 12월 기준으로 400에서 500% 증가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이 증가했죠. 즉 4-5배 증가한 거예요. 이건 그냥 증가가 아니에요. 폭발한 거죠. 두 번째 충격 포인트 뭘까요? 현재 CME 비트코인의 헤지펀드의 숏 계약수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약 18,000건이에요. 물론 매일 틀려지겠죠. 금액으로 따지면 63억 달러, 우리 돈으로 8조 원이 넘는 숏 계약수가 맺어져 있습니다. 2021년 10월에는 6,200건이었거든요. 근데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나오면서 거의 3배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 숏 물량들이 다 어디서 나왔겠어요? 바로 ETF를 사면서 1대1로 칠 수 있는, 시카고 거래소에서 1대1로 칠 수 있는 공매도 치는 바로 헤지펀드들이겠죠. 즉 기관들이 ETF를 사면서 비트코인을 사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만 사는 것이 아니라 사자마자 선물로 공매도를 때리고 헤지를 치고 있는 상황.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바로 이 상황이 계속 벌려지는데 어떻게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겠습니까? 정말 쉽지 않은 장이 되어버린 것이죠. 잠깐 여기서 광고 하나 하고 갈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신의멘탈 TV에 엄청난 힘이 됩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시죠. 자, 이제 퍼즐이 맞춰지시죠? 여러분이 궁금해 하셨던 거. 아니, 비트코인 ETF에 돈이 이렇게 쏟아지는데 비트코인은 이렇게 안 오르고 왜 이렇게 천천히 오르면서 폭락은 엄청나게 오는 거지? 정답은 바로 이겁니다. 헤지펀드들이 ETF 현물을 사면서 동시에 시카고 거래소에서 똑같은 물량을 공매도 치고 있으니까요. 매수 압력이랑 매도 압력이 1대1로 상쇄되는 거예요. 그러니 가격이 오를 수 없는 겁니다. 개미들 입장에서는 이런 지옥이 따로 없습니다. 이렇게 많은 돈이 들어오는데 결국 안 오르겠지, 하락장 시작인가? 이러면서 손절을 치고 떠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그 돈의 실체를 보면 비트코인을 마이클 세일러 형님처럼 믿고 산 돈이 아니라 지금 이 비트코인 현물 ETF에 들어오는 돈은 그냥 차익거래용, 안전한 차익거래용 돈인 거예요.
비트맥스의 창업자 아서 헤이즈가 이런 경고도 했습니다. 베이시스 스프레드가 축소되면 기관은 거래를 해체하고 급격한 유출을 촉발하며 기계적으로 비트코인 가격을 하락시킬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이었을까요? 저는 이제 이해됐습니다. 현물이랑 선물 가격 차이가 줄어들면 헤지펀드들 입장에서는 더 이상 먹을 게 없어지는 거예요. 그럼 그들이 뭘 하겠어요? 바로 비트코인 ETF 팔고 나가버립니다. 그 순간 엄청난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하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 개미들이 당하는 구조입니다. 요즘 온라인상에서 비트코인을 예상하는 그룹은 두 그룹으로 나뉜 것 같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이죠. 첫 번째 그룹, 4년 사이클이 끝났고 하락장이 시작한다. 두 번째 그룹, 5.4년 사이클이다. 라울팔이죠. 5.4년으로 변경됐다. 금 M2 통화량을 조만간 따라갈 것이다. 이렇게 두 그룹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자, 근데 포기하지 맙시다. 저는 동이 트기 전이 가장 어두운 법이라는 속담도 있듯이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울팔의 분석을 유심히 보고 있는데요. 저는 라울팔의 통찰력에 더 마음이 가네요. 라울팔이 누구냐? 전 골드만삭스 임원이고 리얼비전 창업자예요. 글로벌 매크로 투자 전략가로 유명하죠. 그래서 crypto 기업들을 오히려 컨설팅해주는 사람으로 유명하죠. 그가 뭐라고 했냐? 이번 주기는 4년이 아니라 5.4년 주기다. 비트코인의 정점은 2026년 6월이 될 것이다. 이때가 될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왜 5.4년이냐? 글로벌 유동성 사이클, 금리 인하 사이클, 기관 자금 유입이 1.4년 정도 늦어진다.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서 결국 주기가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끝났다, 다 끝났다, 하락장 시작이다, 절망하시면 안 됩니다. 아직 2025년 하반기부터 2026년 중반까지 가장 뜨거운 구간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희망이 그래도 조금 생기시지 않나요? 자, 추가적으로 기관의 실제 행동을 그럼 우리는 어떻게 실시간으로 파악해야 될까요? 이 장표 되게 중요한 내용인데요. 첫째, 베이시스 스프레드가 축소되는 것을 파악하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에서요.
베이시스 스프레드가 축소될 때 빨간불들이 켜집니다. 빨간불들이. 여기 시카고에서는 나오질 않았어요. 근데 빨간불이 켜지면 basis spread가 축소된다는 것은 long 포지션 청산으로 롱 레버리지 자금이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빨간불이 빨간색으로 바뀌기 시작하면 basis spread가 축소되면서 롱 포지션이 청산되고 롱 레버리지 자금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선물 숏 CME의 OI가 마이너스를 띠기 시작할 거예요. 즉 기관의 유동성 감소겠죠. 둘째, ETF 유입만 보지 마시고 CME 숏 포지션도 체크하셔야 됩니다. 월가들의 ETF를 많이 샀다만 보면 속습니다. 우측에 차트 링크도 여기요. 하단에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월가의 비트코인 ETF의 유입량만 보지 마시고 위 두 가지 basis spread와 두 번째 CME의 숏 포지션을 두 가지를 보시고 실시간 체크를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즉 투자하실 때 비트코인의 basis spread가 줄어드는지 확인을 반드시 하셔야 된다는 거죠. 바로 그때가 헤지펀드들이 빠져나갈 타이밍, 비트코인 급락이 올 타이밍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비트코인 실전 투자 시 반드시 이해하셔야 되는 핵심 내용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ETF 현물을 삽니다. 월가에서요. 헤지펀드들이. 그러면 뉴스에 뭐라고 나오나요? 기관 자금 유입, 월가 자금 유입, 비트코인 강세. 개미들은 우와 기관이 산다 하면서 따라 사겠죠. 두 번째, 숨겨진 행동. 동시에 그 헤지펀드들은 CME에서 그 증거금으로 1대1 공매도를 치겠죠. 이건 뉴스에 나오질 않아요. 세 번째, 스프레드 수익만 챙깁니다. 비트코인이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현물과 선물 가격 차이만 실컷 먹으면 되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스프레드가 줄어들면서 포지션 해체하면서 대량 매도, 비트코인 가격 급락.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데 시간이 또 걸리겠죠. 여러분, 비트코인 ETF는 헤지펀드들의 놀이터입니다. 그들은 비트코인 ETF 현물을 사면서 그 증거금으로 1대1 공매도를 치죠. 어디서요? 시카고 거래소에서요.
비트코인 ETF가 자금의 천문학적인 유입에도 가격이 안 오른 이유, 이제 좀 아시겠죠? 자, 다음 편을 보시면 제가 왜 4년 사이클이 끝나고 하락장이 아닌 5.4년 주기를 믿는지 아시게 될 것입니다. 다음 시리즈에서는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전환사채 CB, 전환사채 종료일에 대해 다루려고 합니다. 2025년 12월 15일 이 날짜가 왜 중요한지, 초반 전환사채가 뭔지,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다음 편에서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세력의 의도를 이해하고 흔들리지 않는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자, 돈 좀 벌어봅시다. 신의멘탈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